아빠가 노래 부르는데 시연이가 듣기 싫거나 아니면 재미가 없거나 지루하거나 하면 요구르트 먹어.
응. 응.
알았지? 응. 시작한다.
응.
어.
그만해, 그만해.
돌아오면서 이거 먹을 거야? 시연아 나온다, 나온다. 그러면은 아빠 노래 듣다가 시연이가 지루해지면 바로 먹어?
희야, 이거 먹을 거야. 노래 안 하고 이거 먹을 거야.
지금 바로 먹을 거야?
응.
아빠가 진짜 좋은 노래 들려줄게.
희야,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먹을 말이야.
저거 봐.
응.
안녕.
안녕.
안녕, 시연이 좀만 기다려요.
응, 응, 응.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먹을 거야?
응.
그러면 아빠가 노래 못하면 먹어. 알았지?
응.
어, 시작한다.
엄마.
어, 시작한다.
네.
어, 잠깐만. 너 바로 먹으면 안 돼?
네.
<clears throat> 아빠가 노래 못하고 그러면
아빠가 노래 못하고 그러면
아빠가 노래 못하고 그러면 알았어.
이거 싫어.
아빠가 노래 못하면 이거 먹어.
응.
많은 시간이 흘러가고
이거 먹어.
흘러가고
이거 먹어요.
어떻게 사는지 참 궁금해. 날 걱정하는 사람들 내게 있죠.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거짓말하는 내가 참 미운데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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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름다운 이별을 세상에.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조금도 너를 편하게 보내줬다면 다른 사람 또.